2020년은 나 찍찍이가 주인공. 하지만 2020년이 벌써 끝나가. <laughs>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즐거운 추억도 많이 못 만들었는데. 2021년은 누렁이가 주인공. 이렇게 빼앗길 순 없어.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? 아, 그래. 누렁이와 게임을 해서 이기는 사람이 내년에도 계속 주인공 하는 걸로 해야겠다. 나는 윷놀이는 자신 있지. 지금 누렁이네 집으로 가야겠어. 누렁이에게 윷놀이를 이겨서 2021년도 나 찍찍이가 주인공이 되는 거야. 여기가 누렁이 집이군. 누렁아! 누렁아! 나 찍찍이야!
찍찍이구나. 여기까지 웬일이야? 추운데 들어가자. 찍찍아 어서 와. 올해도 다 끝나가네. 올 한 해 수고 많았어.
그래서 말인데, 누렁아. 내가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추억도 못 만들어서 내년에도 내가 주인공 하면 안 될까?
하지만 내년은 2021년이고 소띠해인데 내가 주인공을 해야지.
그럼 우리 윷놀이 하자. 윷놀이에서 이기는 쪽이 주인공 하는 거야. 어때?
윷놀이? 재미있을 것 같은데. 그럼 그럴까?
오케이. 이기는 쪽이 2021년 주인공인 거다.